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크래프톤을 가지고 왔습니다. 최근에 좀 흐름이 좋았는데 오늘 빠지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자, 그랬을 때 지금 당장 좋다 안 좋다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디테일한 부분 분석을 해서 우리가 어떤 걸 준비를 해야 하는 게 옳은 선택인지 올바른 방향인지 하나씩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나오는 뉴스를 보자면 이 배틀그라운드 끝물끝물 얘기하지만 나오는 내용을 조금 보게 된다면은 실적이 나쁘지 않게 올라와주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번 돈을 통해 가지고 이 첫 번째 이전에 만들었던 게임 중에 하나가 실패했다라고 하더라도 거기서 포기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미래 먹거리를 만들려는 모습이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뭐 피투이나 이런 쪽은 조금 아쉬울 수 있더라도 그런 테마가 없더라도 게임 쪽 테마 자체가 지목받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올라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리고 게임 쪽은 기본적으로 기술주 테마에 들어가는 종목들입니다. 자, 근데 지금 시장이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물론 파월의장이 금리 인상 계속해야 되고 어느 정도 길게 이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금리 인상의 끝이 거의 다가오고 있다라는 얘기들이 들려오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 끝이라는 부분들 때문에 시장의 유동성이 조금씩 풀릴 겁니다. 그러면 지금 위치가 뭐다? 저점 부근이다. 떨어지더라도 얼마 안 떨어지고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은 자리다. 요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시장 전체적인 방향성을 생각을 해야 되긴 하겠지만 그렇게까지 현재 위치에서의 크래프톤의 선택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일단 뭐 상승과 하락이 반복이 되면서 오늘은 좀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수급을 한번 놓고 본다면 어제 재밌는 게 보여줬습니다. 그게 뭐냐? 윗꼬리 달고 저항을 돌파했는데 이걸 누가 만들었다? 외국인과 기관이 만들었다. 근데 오늘 빠지는 건 이 둘이 팔고는 있는데 근데 여기서 사자마자 이렇게 판다? 손절을 이렇게 친다고? 말이 안 되죠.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매수한 외국인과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다시금 상승을 시도하려는 이러한 모습 보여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할 수 있겠으며, 자, 그러면 오, 야, 이렇게 쌍바닥 만들어서 추세 전환을 위해서 꿈틀꿈틀 거릴 수도 있겠네라고 볼 수 있겠죠. 거기다가 이렇게 이평선까지도 우상향을 만들면서 추세 터널을 만들려는 시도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집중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랬을 때 지지라인 여기 이십일선 이탈 안 한다면 어 이거 터널 유지가 되겠네 라고 생각하면서 편안하게 봐도 되겠죠. 물론 이탈한다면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감안을 하시면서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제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갈까 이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자, 최근에 백이십일 선에서 계속 눌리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일 차 저항을 이 초록색 라인 백이십일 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마저 돌파를 한다 그러면 요 라인, 이제 이백사십일 선이랑 과거의 고점이랑 비슷비슷하거든요. 여기가 이 차 저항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 여기까지 뚫게 된다면은 쌍바닥 이후에 저항과 함께 이러한 라인을 넥라인이라고 하거든요. 목 부분. 여기를 뚫게 된다면 쭉 올라가는 그림까지도 한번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네요. 근데 만약에 이거 금리가 점점 고점을 찍고 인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된다면 시기상으로 봤을 때 천천히 가다가 갑자기 그 시기에 여기를 뚫는다? 가능도 할 것 같긴 하거든요. <laughs> 자, 그래서 좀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금리와 한번 연동해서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을 가지고 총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은 일단 첫 번째, 뉴스를 놓고 봤을 때는 일단 나오는 소식, 개별적인 뉴스로만 보면은 그냥 뭐 수수하다, 나쁜 것도 아니고 좋은 것도 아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 시장의 상황을 놓고 본다면 최악은 거의 지나갔고 끝이 보여지기 있기 때문에 지금 수준이 저점일 가능성이 높아서 그렇게까지 걱정할 필요가 안 보이고, 자, 그리고 세 번째 수급을 봤을 때 어제 이 들어온 외국인 기관의 수급이 많기 때문에 이게 다시 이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아, 다시 올라갈 수 있겠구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빠른 상승을 위해서 지지라인 이십일 선 보시고 저항라인은 일단 첫 번째 백이십일 선, 그 다음에 이백사십일 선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땐 한 유월쯤에 이제 금리 인상 한번 더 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때 이제 이백사십일 선이랑 같이 한번 뚫어주는지 이것도 보시면 좋겠네요. 근데 이제 그 전에 제가 또 영상을 찍을 것이기 때문에 제 영상 많이 보시면서 같이 한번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열심히 해봤는데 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이제 멤버십 영상을 촬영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온 수익 내역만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보이십니까? 아, 물론 이거보다 훨씬 많이 올랐습니다. 당장 요 일월 이십일 날 요때 오른 것만 하더라도요, 오늘도 씨에스베어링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가면서 현재 위치보다 최소 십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고요. 그 외에도 맥스나 이지케어, 다시 맥스나 이지케어텍 같은 종목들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뭐 서울옥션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외에 다른 종목들도 뭐 생각을 해보면은 성일하이텍 같은 경우에도 오늘 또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이때 말씀드린 뭐 알테오젠 말고도 제룡전기나 모트렉스도 뭐 작으면 오 퍼센트, 많으면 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당장 떠진다고 해도 다시 지금 당장은 조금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진 종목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때 당시로만 놓고 본다면 어땠다? 예, 쭉 올라가는 모습이 말씀드리고 난 다음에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당장 어제만 하더라도 데이터 솔루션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는데 오늘 몇 프로까지 올라갔죠? 십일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좋은 타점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물론 매일 나오진 못해요. 매일 나온다라고 하면은 퀄리티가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도 괜찮은 종목들을 제가 고르고 골라갖고 이렇게 한 적으면은 한 삼에서 사 일, 많아도 뭐 일주일에 한 번씩은 나오니까 보시면서 여러분들도 공부하시고 참고하시면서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구-, 가입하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구독 옆에 가입이라고 있거든요. 이거 한번 누르시면은 치킨 한 마리 가격도 안 됩니다. 약간 저 같은 경우엔 이거를 자부심 느낌으로 나 이렇게 한다라는 걸 좀 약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이왕 보는 김에 같이 잘 되면 좋잖아요. 이런 걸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겠고요. 전 여기서만 마치도록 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유관유 다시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